안녕하세요. 서울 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음악 감상이 중요한 취미들 중 하나입니다. 특히 클래식과 재즈를 좋아하는데, 클래식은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을 중심으로 한 고전주의 음악을, 재즈는 빌 에반스, 데이브 브루벡, 쳇 베이커 등으로 대표되는 West Coast 재즈 혹은 쿨 재즈를 좋아합니다. 음악을 좋아해서 결국 제 전공 분야도 귀, 청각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릴 루드비히 반 베토벤은 악성으로 불리며 고전주의 음악을 완성하고 이후 낭만주의 등 새로운 음악 사조가 탄생하는 데 큰 영향을 주신 분입니다. 베토벤이 유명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오늘날 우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많은 훌륭한 작품들을 남겼고, 둘째, 음악가로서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청력을 잃는 상황에서도 작곡에 전념한 불굴의 의지와 인간 승리, 그리고 매일 육십 알의 커피 원두를 세어가며 커피를 즐기던 커피 매니아라는 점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붙여보았습니다. 얼마 전 베토벤이 사망한 원인을 이백 년 만에 밝혀냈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베토벤은 유전적 요인과 과도한 음주, 간염 바이러스 감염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간이 손상되어 사망했다고 합니다. 연구진들은 베토벤에 남겨진 머리카락에서 디엔에이를 추출해서 분석한 결과 간 경변과 관련된 유전자, 유전적 혈색소증을 유발하는 변이 유전자와 더불어 B형 간염 바이러스의 유전자가 발견되어 간 손상이 일어나기 쉬운 체질이었던 베토벤이 결국 과도한 음주로 인해 사망한 것으로 판단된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워낙에는 디엔에이를 분석해서 베토벤이 왜 청력을 잃게 되었는지를 알아보려 했지만 현재까지 난청과 관련되었다고 알려진 유전자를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백 년이나 지난 머리카락의 디엔에이에서 그 사람의 사망의 원인을 분석한 것만으로도 큰 성과를 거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베토벤은 청력을 잃은 것일까요? 물론 베토벤은 어릴 때는 정상적으로 들었습니다만 이십 대 후반부터 점차 청력을 잃었다고 합니다. 한참 음악적 명성을 쌓아나갈 시기에 겪게 된 난청은 너무 가혹한 일이었죠. 노벨 문학상 수상자인 프랑스의 로맹 롤랑은 그의 저서 베토벤의 생애에서 신이 벌인 잘못 중에서도 가장 큰 잘못은 바로 베토벤이 소리를 못 듣게 한 것이다 라고 썼을 정도였으니까요. 베토벤이 사망한 후 천팔백육십삼 년, 천팔백팔십팔 년 두 차례에 걸쳐 부검한 보고서가 남아있지만 베토벤의 청력 이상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European Archive of Otorhinolaryngology에는 흥미로운 논문이 실렸습니다. 지난 백 년간 베토벤이 청력을 잃은 원인에 대한 가설을 실은 무려 사십팔 편의 연구 결과들을 분석한 논문입니다. 베토벤 난청의 원인으로 제시된 병들 중 가장 높은 빈도로 이경화증이 제안되었고, 다음으로는 매독, 유전병인 파제트병, 신경병증성 난청 등이 제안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베토벤은 당시에 유행했던 매독을 태어났을 때부터 부모로부터 물려받았고, 이를 치료하기 위해 당시 사용했던 수은으로 더욱 청력이 나빠졌다고 들었습니다만, 이비인후과 의사가 되어보니 이 경화증이 베토벤의 청력을 빼앗은 가장 높은 가능성이 있는 질병이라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베토벤 사망 후 두 번에 걸쳐 부검이 진행되었을 정도로 당시 사람들도 왜 베토벤이 청력을 잃었는지 궁금했을 겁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의학 수준으로는 안타깝게도 정확한 원인을 밝혀내지는 못했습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당시 부검 보고서에는 첫째, 외이도와 고막은 정상이었으며 이관은 약간 좁아져 있었다. 둘째, 유양동 역시 염증 소견 없이 정상이었고 달팽이관 또한 정상으로 보였다. 셋째, 그렇지만 양쪽 청신경은 정상에 비해 가늘었으며 특히 왼쪽 청신경이 더 위축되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이에 대한 기록, 특히 이소골에 대한 기록이 없는 점이 아쉽습니다. 가장 많은 지지를 받은 원인인 이 경화증은 독일 의사인 아담 폴리처가 천팔백구십삼 년 출간한 의학교과서에서 조직학적 변화 등을 자세히 기술할 때까지 잘 알려지지 않은 질병이었습니다. 이 경화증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고막과 달팽이관을 연결하는 세 개의 뼈인 이소골들 중 마지막 뼈인 등골 주변의 뼈가 굳어서 정상적인 소리 전달이 안 되어 난청이 발생하는 질환으로 결국에는 청력 소실로 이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때문에 베토벤을 부검하던 시기의 의학 수준으로는 이 경화증이 무엇인지 몰랐기 때문에 중이와 이소골을 자세히 들여다볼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경화증에 대해서는 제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지를 받은 원인인 매독은 십오 세기부터 유럽을 황폐화시킬 정도의 주범이었습니다. 일반인들은 물론 사회 저명 인사들조차 매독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는데요. 매독의 주요 증상이 피부의 염증과 흑색의 점 같은 작은 돌기, 그리고 궤양 등이었기 때문에 당시 여자들은 매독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가슴이 파인 옷을 입고 다녔다고 합니다.
중세시대 그림들 중 여성을 표현한 그림 중에 얼굴에 점을 찍은 그림이 간간히 보이는데, 이는 매독에 걸렸거나 윤락 여성을 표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날에는 애교점을 일부러 찍기도 하는데 아이러니합니다. 어쨌거나 이러한 매독은 신경계도 퍼져 이명, 난청, 어지럼을 일으켰고 마땅한 치료법이 없어서 사용한 수은이 이러한 신경계를 더욱 심하게 파괴했습니다. 이렇듯이 끔찍한 매독은 천구백이십팔 년 알렉산더 플레밍이 페니실린을 발견하고 천구백사십 년대에 가서야 본격적인 치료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지목된 파제트병은 뼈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자라거나 부서지는 질환으로 척추, 골반 등의 주로 큰 뼈에 영향을 미치는 병입니다. 골절 등으로 인해 불편을 일으키고 드물게 내부의 신경을 압박하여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북원 기록서에는 뼈에 대한 별다른 기록이 없어서 애매하긴 한데 오십 퍼센트의 파제트병 환자들은 역시 달팽이관과 이소골의 이상 그리고 청신경 위축 등으로 난청이 이환될 수 있다고 하니까 앞서 말씀드린 이경화증과 비슷한 이유로 가능성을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베토벤의 넓은 이마와 큰 얼굴이 파제트병을 의미한다고 주장하는데 너무 나간 듯합니다. 그 밖에 베토벤은 평생 장질환으로 고생했는데 이러한 만성 염증성 장질환과 관련된 면역체계의 문제가 결국 청력 소실을 가져왔다는 주장도 있고 발진 티푸스에 걸려서 심하게 앓은 다음 난청으로 진행했다는 주장 등 여러 주장들이 있습니다. 결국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양쪽 귀의 이 경화증으로 인해서 이십 대 후반부터 점차 난청이 진행되었고 만성적인 장질환으로 인해 이러한 증상이 더욱 악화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안타깝게도 이 경화증을 일으킬 수 있는 유전자를 아직 우리는 모릅니다. 그래서 이 유전자를 찾게 되면 베토벤의 머리카락에서 난청의 원인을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토벤은 생전 아홉 개의 교향곡을 남겼습니다. 그중 구 번 교향곡은 그의 작품들뿐만 아니라 모든 교향곡들을 통틀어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인정받죠. 독일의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이십오일 거장 레너드 번슈타인이 지휘하는 교향곡 구 번 앨범이 가장 유명한 연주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아홉수라는 표현이 있죠. 베토벤이 남긴 아홉 개의 교향곡 때문에 이후 후배 작곡가들은 아홉수를 겪었습니다. 오죽했으면 아놀드 쇤베르크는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 교향곡을 작곡했다는 것은 죽음과 아주 가까워졌다는 뜻이다. 그래서 그런지 프란츠 슈베르트는 구 번 교향곡 완성 직후 서른한 살에 생을 마쳤고 안톤 브루크너는 구 번 교향곡을 완성하지 못한 채 사망했습니다. 브루크너의 교향곡은 영 번부터 시작하니까 아홉 개 교향곡을 마치고 사망했다는 의미가 되네요.
안톤 드보르작 역시 구 번 신세계 교향곡을 작곡한 직후 사망하고, 구스타프 말러는 구 번 교향곡에 구 번 대신 대지의 노래라는 제목을 붙여서 구의 저주에서 피하려고 했음에도 결국 열 번째 교향곡을 작성하다 병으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이쯤 되면 좀 오싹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구의 저주를 깬 사람이 있을까요? 바로 러시아 출신의 작곡가 드미트리 쇼스타코비치입니다. 그는 열다섯 개의 교향곡을 작곡했습니다. 가십은 가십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좋은 음악 듣는 하루 되세요.